안녕하세요. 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ITQ엑셀 2010버전 고급 필터 문제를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급 필터도 마찬가지로 문제를 복사해서 이 작업에 붙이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컨트롤 C B2셀이에요. 자, 보시는 것처럼 데이터가 잘리지 않도록 너비를 조금 적당히 넓혀주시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너비가 좁아서 이렇게 세 줄이 나오니까 더 넓혀서 이 부분 있죠? 행과 행이 만나는 중간에 있는 선 부분, 여기에다 마우스를 올리면 이런 모양으로 마우스가 바뀔 겁니다. 그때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렇게요. 행의 높이가 자동으로 줄어듭니다. 물론 수동으로 이렇게 늘려도 되는데 몇인지 모르니까 헷갈릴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해서 잘리지만 않도록 적당히 넓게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고급 필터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요 문제가 지금 현재 고급 필터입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문제를 해결할지 분석을 좀 하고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건은 먼저 홈 경기 평균 관중이라고 하는 요 부분이 이 열의 조건을 부여한 거고요. 1000 이상, 이게 조건이 여기 합쳐져서 이게 한 개예요. 자, 그리고 중간에 결합이 이면서로 됐으니까 오라, 동시만족, and구나. 그러면 같은 행이네요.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주말 평균 점유율이 50 이상, 그러면은 요 두 개의 열을 조건을 and로 줘야 되는구나. 그래서 조건은 항상 한 개는 안 나오고요. 두 개 이상이다. 그렇게 분석이 첫째 돼야 되고, and구나 것까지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완전일치예요. 즉 만능 문자라는 별표를 사용을 안 하는구나. 즉 무슨 말이냐, 부분일치가 없구나. 왜요? 뭐뭐로 시작하는, 뭐뭐로 끝나는, 뭐뭐를 포함하는 그런 내용이 없구나. 이게 두 번째 분석입니다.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보시는 것처럼 부분일치인지 아닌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있으니까 데이터만 추출하라고 하지 특정한 구단, 코드, 구단, 첨단일 이런 몇 개의 열만 추출하는 게 아니구나. 그래서 전체 열에 대해서 적용하라는 거지, 일부 열이 아니군요. 일부 열도 풀어드리도록 할 거니까.
예, 그렇게 해서 세 번째 분석이 이렇게 다 끝났으면 이제 하시면 돼요. 조건만 같은 행에다가 이면서니까. 예, 그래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같이 있으니까 그냥 컨트롤 C를 한꺼번에 하고 B13셀에다가 컨트롤 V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도 넓이를 넓혀서 다시 더블 클릭 한번 해줘서 될 수 있으면 세 줄이 안 나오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리고 홍경기 평균 간주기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다 비교 연산자 10000 이렇게 쓰시고 같은 행이죠. 백분율이 있을 때는 백분율을 쓰든지 소수로 100% 이상이다 그러면은 100%를 써주시든지 소수로 100%가 1이죠. 그렇게 해서 해주시고요. 주말 평균 점유율이 50 이상이다. 크거나 같다 50 이렇게 써주시면은 이 두 개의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거다. 그러면 원데이터의 전체를 블록을 잡고 데이터의 고급을 실행을 해서, 그죠? 그 다음에 조건 범위에다가 이 부분을 잡아주시고 다른 장소에 복사해서 복사 위치가 B18이죠. 18을 찍고 확인하시면은 이렇게 필터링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여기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 됐으면 이제 마지막 데이터 표서식이 있습니다. 채우기 없음으로 설정을 한 후에 표 스타일 11번을 적용하라. 블록을 하고 채우기 없음이라는 건 뭐냐면 면색을 지워라 그 말이에요. 이 부분이 채우기 없음 하얀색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부분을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블록을 잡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스타일 홈 탭에 보이시죠? 표서식이 여기 있으니까 헤매지 마시고 가셔서 1번, 2번 이렇게 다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표 스타일 보통 11번 하라고 했으니까 밝게, 그죠? 보통, 어둡게 3개가 있어요. 11번이면 1, 2, 3 이렇게 갑니다. 7, 8, 9, 10, 11 여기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서 한번 마우스를 올려 놓으시면은 이렇게 tooltip 풍선 도움말이 나오니까 이렇게 적용하시고, 머리글 포함이라는 건 제목이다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체크된 채로 그대로 확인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확인하시는 게 고급 필터예요. 아시겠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제는 일부 필드만 필터링하는 문제도 풀어드릴 테니까요. 꼭 두 개를 다 보고 시험장에 가셔야 됩니다.